알루! 지난번에 작은조씨 알바썰이 올라왔었잖아요. 오늘은 큰조씨의 알바썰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호주 가서 다양한 일을 했냐, 일 적응이 어렵지 않았냐, 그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많은데 한국 나이로 27살 10월에 갔어요. 제가 호주 5월에 갔을 시점에는 저는 이미 엄청나게 많은 알바 경험을 가지고 간 거단 말이에요. 저한테 어려웠던 거는 새로운 환경과 새로운 언어를 쓰는 게 어려웠던 거지 일 자체가 그렇게 힘들지 않았단 말이에요. TV JOSIS 영상 중에 저희의 직업을 공개합니다 이런 영상이 있어요. 이제 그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워홀 하기 전에도 막 two job, three job 이렇게 계속 해왔었어요. 대충 이 영상에서 소개할 알바 개수만 해도 16개의 알바를 쭉 리뷰를 하면서 그때 알바하면서 있었던 재밌는 썰들도 쫌쫌따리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인생의 첫 번째 알바. 사실 이거는 알바라고 하기는 좀 애매한데 왜냐면 돈을 안 받았어요. 제가 중학교 2학년 때쯤에 이제 중2병이 왔어요. 외고나 과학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국악고, 애니고, 미용고 막 별의별 그런 학교들이 막 엄청 많이 생겨나고 인기가 막 폭발을 하던 시기였단 말이에요. 뭔가 고등학교 갈 때부터 빨리 막 진로를 정할수록 이 막 인생이 잘 풀릴 것 같고 내가 되게 어른스러워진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갑자기 미용고를 가고 싶어가지고 엄마한테 엄마 나 고등학교를 미용고를 다녀보고 싶다. 우리 엄마니까 내가 어떤 애인지 알아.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항상 이렇게 싫증을 되게 잘 내고 이거 하고 싶다 했다가 저거 하고 싶다 했다가 막 이러는 애였단 말이에요. 학원도 막 피아노 학원 다녔다가 태권도 학원 다녔다가 학교도 다녔다가 수영학원 다녔다가 막 엄청 뭐를 많이 배우는 애였어요. 맨날 이거 저거 저거 저거. 근데 이제 저희 엄마는 제가 뭔가를 하고 싶다고 할 때 막 안 돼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왜 내가 그걸 하고 싶은지를 물어보고 제가 하고 싶다고 한 이유가 타당하면은 그걸 항상 지지를 해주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저희 부모님이. 그러면은 네가 엄마 아는 분이 하는 미용실에 가가지고 방학 동안 일을 하면서 네가 진짜 헤어 디자이너가 됐을 때 너가 정말 그 일을 좋아하게 될 것인지를 한번 체험을 해봐라. 방학 때 늦게 일어나가지고 이제 학원 가고 어쩌고저쩌고 하면 이제 막 한 오후 뭐 2시쯤 돼요. 제가 학원 일과가 다 끝나고 나면은 그 미용실로 출근을 하는 거였죠. 근데 그분 입장에서는 어린애의 꿈을 실현시켜주는 그런 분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방학 때 거기서 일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막 머리카락 쓸기 하고 수건 빨아가지고 널고 뭐 염색약 제조하고 나중에는 샴푸까지 배워가지고 하고 그러면 이제 투잡인 거잖아. 중학교 2학년이니까 방학 때 학원도 가야 되지, 학원 끝나고 나면은 또 미용실에서 일도 해야 되지, 야, 학원 끝났으니까 놀러가자 놀러가자 이렇게 하니까 멋인 줄 알고 안 돼, 나 미용실로 출근해야 돼 막 이러면서 <laughs> 친구들이 놀자고 하는데 막 거절했거든요. 근데 이제 점점 중학교 2학년 때 나 애들이 자꾸 나만 빼고 재밌게 노는 거야. 나는 미용실에서 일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점점 싫증이 나잖아. 어쨌든 그게 아무리 돈을 주는 게 아니더라도 약속인데 그 출근 시간에 맞춰서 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중학교 2학년에 무슨 그런 개념이 크게 대단히 있겠어. 그러니까 이제 맨 처음에는 막 열심히 출근하다가 이제 점점 애들이 막 놀자고 하면은 아, 저 오늘은 애들이 놀자고 해서 못 가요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맨날 막 빼먹고 이렇게 한 거지. 나중에 돼서는 이 정도 경험이면 됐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방학 끝나고 엄마가 여전히 미용고에 가고 싶냐? 이렇게 하니까 내가 아, 아니야, 나 미용고 안 갈래. 그냥 학원 열심히 다니고 애들이랑 공부하고 그냥 인문계고 갈래. 이렇게 된 거죠. 저의 제대로 된 첫 번째 알바는 수능 끝나고 카페베네입니다. 근데 이제 제 친구가 그때 당시에 먼저 카페베네 알바에 붙은 거예요. 너도 카페베네 지원해서 우리 같이 일을 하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막 지금 사람 뽑고 있다. 이제 당연히 면접 볼 때는 물어보시잖아요. 막 너 무슨 시간대 일하고 싶니? 너 땡땡이 친구라며? 땡땡이랑 놀고 싶어가지고 여기 지원한 거 아니야? 이렇게 하시니까 아니에요. 저 진짜 땡땡이랑 같이 스케줄 안 받아도 돼요. <laughs> 당연히 면접 때는 그렇게 말을 하지. 근데 난 땡땡이랑 일하고 싶어서 거기에 지원을 한 거야. 저는 아침 오픈조에 이제 배치가 됩니다. 지금은 카페베네가 그렇게 막 인기가 많진 않은데 그 당시에는 여러분 알죠? 막 그 하이킥 마지막에 맨날 카페베네 떴잖아요. 2010년도 12월 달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 카페베네가 엄청나게 붐이 왔을 때야. 오후 타임에는 알바생 3명씩 쓰고 매니저님까지 해서 4명이서 일하고 그랬는데 오픈조에는 그렇게 사람이 많이 필요가 없어. 그래가지고 오픈조에는 항상 나 혼자만 알바생이 배치가 되고 매니저님이랑 나랑 둘이서만 일을 하는 거야. 일찍 꼭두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출근을 해야 되는 거야. 그 가게 문 열고 막 청소하고 이렇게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 매니저님 되게 어려. 군대 전역하고 얼마 안 된 20대 한 중반? 근데 이제 저는 그때 막 수능이 끝난 고3이었잖아요. 그 매니저님이 되게 어른같이 보였어. 엄마들이 많이 보는 일일 주말 드라마 거기 남자 주인공같이 그런 느낌으로 잘생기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주변 아파트 일대의 어머님들이 그 매니저님을 현빈 매니저님이라고 불렀어요. 자기가 잘생긴 걸 알 거 아니야. 그 알바하는 이제 막 20살이 될 친구들한테 여지를 주시는 거예요. 호주 어울 할 때도 별명이 안 웃는 코리안 걸이었잖아요. 원래도 인상이 차갑고 저는 낯가림이 심해요. 일할 때는 일만 하자 이런 주의여가지고 그 매니저님이 다른 알바생들이랑은 다 엄청 막 친하게 지내고 막 오빠 동생 같은 그런 식으로 지내셨어. 나랑은 안 친했어. 저는 항상 이제 매니저님이 일을 하다가 사담을 하잖아요. 저한테 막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저는 네 아니로 오밖에 대답을 안 했어요. 매니저님이 어느 날은 나한테 이러는 거야. 선아 씨 혹시 아버님이 군인이세요? 그래서 내가 아니요? 근데 왜 맨날 네 아니요만 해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네? 이랬어요. 이거 봐 이거 봐. 또 네 아니요만 하잖아. 네 아니요밖에 할 줄 몰라요? 아니요? 이랬어요. <laughs> 선아 씨랑은 정말 친해지기 힘들다. 나는 이렇게까지 네 아니요밖에 안 하는 사람 처음 봤어. 웃을 줄은 아는 거 맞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난 손님들한테는 잘 웃었어. 그냥 매니저님이 사담을 할 때 그렇게 이제 살갑지 않았던 것 뿐이지. 근데 전 매니저님을 싫어하진 않았어요. 이 매니저님 볼 때는 내가 완전 무슨 로보트, 무뚝뚝한 로보트처럼 이렇게 보였나 봐. 다른 알바생들이랑은 막 하하호 막 이렇게 하는데 나랑만 일을 하면은 숨이 막히셨나 봐. <laughs> 다음 타임 알바생만 오면은 막 입이 귀에 걸리셔가지고 막 그때부터 막 수다가 막 터지는 거야. 저는 나랑 안 친한 거 상관없어. 난 여기 돈 벌러 왔기 때문에 난 돈만 벌면 오케이. 제가 일할 때 카페베네는 커피는 무조건 바리스타인 매니저님만 할 수가 있고 커피를 제외한 모든 거를 이제 알바생들이 하는 거예요. 매니저님 빨리 와야 되는데 나 커피 못 내리는데 이러면서 막 청소를 하고 있었는데 누가 나한테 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또 여러분 제 특징이 뭐냐면 저 잘 안 놀라요. 하나도 안 놀라고 얼굴색 하나 변하지 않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매니저님이 갑자기 개빵 터지면서 깔깔깔깔깔 웃으면서 이거 봐 내 말이 맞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이제 빗자루질을 하고 있었으니까 매니저님 당연히 혼자 온 줄 알았지. 고개를 딱 들어서 봤다? 근데 매니저님이 자기 여자친구랑 왔더라고요. 군인 로보트야 군인 로보트. 놀라지도 않고 웃지도 않고 대답도 네 아니요 밖에 못한다니까? 막 그쵸 선아씨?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요? 이거 봐 이거 봐. 제 여자친구한테 선아씨 얘기 진짜 많이 했어요 이러는 거. 그 알바가 끝날 때까지도 그 매니저님이랑 조금도 친해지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 카페맨에서 일을 하잖아요. 깡패들이 많이 온다? 카페 수다를 너무 좋아해. 그 사람들은 궁금해. 직업이 뭐길래 그렇게 매일매일 카페에서 막 3시간씩 앉아서 수다를 떨까? 거기 유리 흡연실을 자기네들이 이제 거의 점령을 하고서는 거기서 항상 뭐 왜 정모를 우리 카페에서 하냐고. 근데 이제 또 거절할 수가 없는 게 그 허니버터 브레드랑 막 와플이랑 그다음에 커피랑 막 잔뜩잔뜩 시키셔. 매일매일 그렇게 매출을 올려주시기 때문에 그분들을 이제 내쫓을 수는 없죠. 그리고 뭐 무서운데 내가 어떻게 내쫓겠어. 나는 이제 막 수능이 끝난 고3인데 약간 위화감 조성. 왜냐면 일반 손님들은 무서워가지고 거기 흡연실을 못 들어가는 거야. 자기네들끼리 막 정모를 하다가 또 막 여자친구들을 막 또 잔뜩잔뜩 불러. 그래가지고 거기가 완전 바글바글해져 그 흡연실이. 그리고 또 여자친구 오면은 또 막 스무디랑 빙수랑 또 막 잔뜩잔뜩 시켜. 그래가지고 또 1시간 2시간 더 있어. 재떨이에 거기 막 담배 잔뜩잔뜩 있지. 커피 잔 막 열 몇 개 막 이렇게 한 번에 우르르 왔다가 이제 우르르 가시니까 이제 설거지거리 잔뜩잔뜩 있지. 이래가지고 그렇게 이제 선호하는 손님은 아니었다. 이제 이거는 이제 제가 대학교 1학년 여름방학 때 친구가 야 여름방학 때는 공장에 들어가서 바짝 일을 하면은 돈을 그렇게 바짝 벌 수 있다더라. 우리 지금 이번 방학 딱히 계획도 없는데 그냥 공장에 가가지고 바짝 일을 해서 돈을 모으자. 근데 그 친구도 혼자 공장 알바 하기 싫었겠지. 자기네 집에서 같이 먹고 자고 하면서 자기랑 같이 그 공장 알바를 하자는 거야. 난 제일 친한 친구랑 방학 내내 같이 있을 수 있지. 공장 알바에서 돈도 많이 벌지. 저는 그 지역에 연고가 없는데 그냥 그 친구가 대학 다니는 그 지역으로 갔어요. 방학 때. 처음 딱 출근을 했죠. 근데 그 공장이 무슨 공장이었냐면 추석 선물 세트, 설날 선물 세트처럼 막 식용유랑 뭐 참치랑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그런 이제 물건들이 다 오면 이렇게 이렇게 담는 그런 공장이었어요. 이제 딱 출근해서 맨 처음에 이제 내가 배치가 받은 파트가 뭐였냐면 그냥 식용유 뚜껑 끼우는 거야. 계속 끼워 몇 시간 동안 계속 잠이 미친 듯이 쏟아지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졸면서 막 그걸 했어 친구랑. 그냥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개꿀 빠는 그 파트였던 거죠. 옆 파트는 컨베이어 벨트인데 개꿀 파트에서 졸면서 일을 하다가 옆에 이제 컨베이어 벨트를 봤는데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야. 그 어린 20살 내 눈에는 슈 게임 같은 거야. 슈 게임. 그래가지고 저 파트에 너무 가고 싶은 거야 나는. 아, 왜 우리는 왜 이렇게 재미없는 파트에 됐냐. 너무 지겹고 막 잠이 미친 듯이 쏟아지고. 반장님 와가지고 너 이렇게 계속 졸면 안 돼? 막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다 이제 점심시간이 됐어. 밥이 잘 나와요. 제육볶음 나오고 미역국 나오고 밥 막 열심히 먹는데 이제 그 반장님이 돌아다니면서 막 우리가 이제 막 20살 여자애들 막 와가지고 공장에서 일하니까 뭔가 기특했는지 막 밥 맛있어요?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네, 밥 맛있어요? 이렇게 했어요. 근데 또 식곤증 왔다고 이제 아예 자버리는 거 아니야? 우리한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아 근데 그거 너무 졸리고 재미없어요 막 이렇게 했어요. 컨베이어 벨트 갈래? 너네 공장 경험 한 번도 없다 해가지고 쉬운 일 준 건데. 이게 사람이 인생 경험이 있어야 돼. 그때는 내가 이제 인생 경험이 별로 없어서 20살 여름이잖아. 바보 같은 선택을 했던 거지. 꿀 보직이 얼마나 좋다는 걸 나는 몰랐던 거야. 잠이 온다는 소리가 무슨 소리야. 그만큼 할 게 없다. 얼마나 일이 쉬우면 잠이 오냐고. 나랑 친구랑 컨베이어 벨트를 갔어. 그 멀리서 봤을 때는 컨베이어 벨트가 되게 느려 보였거든? 근데 막상 그 앞에 서가지고 일을 하려고 보니까 컨베이어 벨트가 미친 듯이 속도가 빠른 거야. 멀리서 봤을 때는 그냥 그거 참치 그냥 넣기만 하면 되는데 그게 어렵나? 근데 그게 어렵더라. 힘을 빡 줘가지고 몇 초 안에 이렇게 팍팍팍 껴야 돼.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하면서. 근데 여러분 그렇게 힘든 보직을 가잖아요? 그 식용유 끼우던 자리는 어머님들이 너무 친절하시고 너무 착하시고 우리한테 뭐 잔소리도 안 하시고, 아니 사실 잔소리 할 게 없어. 식용유 뚜껑 끼우는 거야. 무슨 잔소리를 해. 아주 너무너무 좋은 분위기에서 <laughs> 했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 컨베이어 벨트는 아주 전쟁터더만 모든 사람들이 개 예민하거든. 초고수분들은 이제 맨 앞자리에 있는 분은 3개를 끼워 넣어. 그리고 그 다음 파트인 애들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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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끼워. 그리고 제일 마지막인 분은 뭘 하냐면 사람들이 놓친 거나 잘못 꽂은 거를 뽑아가지고 다시 정리를 하는 거를 하세요. 나 같은 짜바리들은 이제 가운데, 제일 쉬운 파트가 이제 가운데 줄에서 일을 하는 거야. 근데도 그게 너무 어렵더라고. 그게 쓱 안 꽂아져. 그래가지고 그거를 놓치잖아? 그 제일 끝에 마지막에 있는 분이 다 그 놓친 거를 끼워넣거나 잘못 꽂은 거를 끼워놔야 되잖아. 그분이 개무서워. 개쌍욕을 막 하는 거야. 아 참치 누구야? 하면서 막 참치 너 계속 잘못 넣을래? 막 고추 참치! 막 하면서 막 그 나는 이제 손이 막 벌벌벌 떨리는 거야. 컨베이어 벨트 미친 듯이 가지. 그래서 나랑 내 친구랑 야 어떡해 어떡해 이러면서 막 너무너무 후회스럽고 내가 지금 나태지옥에 있구나. 컨베이어 벨트는 내가 화장실도 못 가. 화장실을 갈 거면 손을 번쩍 든 다음에 멈춰주세요! 이렇게 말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화장실을 마음대로 못 가. 컨베이어 벨트는 정해진 시간에 모든 사람들이 이 컨베이어 벨트 멈췄을 때만 가야 돼. 일을 하는데 화장실 너무 급한 거야. 쌍욕 먹고 막 사람들 막 다 같이 일하는 거기서 갑자기 멈춰주세요! 이거 할 수 있어요? 20살인데? 못해! 나 친구한테 야 나 어떡해 나 화장실 너무 가고 싶어 막 이렇게 하니까 빨리 손 들고 빨리 말해 이러는데 아 어떻게 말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참다 참다 참다가 진짜 도저히 못 참겠는 거야. 그런데 내가 손을 번쩍 든 다음에 멈춰주세요 막 이렇게 했어요. <laughs> 그랬더니 아이씨 고추 참치 자리 채워 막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또 박스 접는 사람이 막 뛰어오더니 야 너 화장실 가. 내 자리를 채우더라고. 그렇게 하루를 일을 했다. 이제 반장님들이 돌아다니면서 연장 근무할 사람 이렇게 물어봐요. 오늘 일 어땠어? 연장 근무 2시간 더 할래? 이랬는데 나랑 내 친구 아니요 아니요. 컨베이어 벨트 재밌어 보인다며 막 그렇게 해서 보내줬더니 왜 이렇게 얼굴이 사색이 됐어? 아니 저희 너무 힘들어요. 저희 집 갈래요. 이렇게 했어. 그냥 알겠어. 그럼 집 가고 내일 튀면 안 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될게요? 나랑 친구랑 이제 머리를 싸매고 반장님한테 어떻게 문자를 보내야 되나. 왜냐면 20살이 감당하기에는 그 분위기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 진짜 막 개쌍욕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외국인 노동자분들도 있었는데 외국인 노동자분한테 막 진짜 너무 막대하는 거야. 또 다시 간다고 해서 우리 또 컨베이어 벨트 될 수도 있잖아. 다시 식용유 뚜껑 된다는 보장이 어디 있어. 그리고 또 식용유 뚜껑도 솔직히 일은 꿀이었지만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아, 내가 정말 정말 단순 노동을 싫어하는 사람이구나. 하루 종일 똑같은 거를 몇 시간 동안 할 자신이 없는 거야. 은근히 이게 손목이 진짜 아프다. 반장님 오늘 막 잘 챙겨주시고 밥도 너무 맛있었고 너무 좋았는데 뭐 그때는 이제 20살이니까 뭐 엄마 핑계를 댔던 것 같아. 이제 그 알바를 관뒀죠. 다행히 돈은 들어왔어요. 근데 우리 같은 애들이 <laughs> 많을 거야. 그런 공장을 막 하루 일하고 튀는 애들. 그러고 나서 이제 나랑 내 친구랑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야. 왜냐면 우리는 그 방학 동안에 그 친구네 집에서 지내면서 공장 일을 해가지고 돈을 많이 모으겠다 이런 거창한 포부가 있었잖아요. 이미 방학은 시작이 됐고 우리 좀 늦은 거야. 그때 이제 우리를 뽑아줄 만한 알바 자리가 다 찬 거지. 미친 듯이 막 검색을 하기 시작했어. 단기 2달 알바 이런 공고가 뜬 거예요. 명예조씨들이 이걸 보고서 저랑 엄청 세대 차이를 느끼실 수도 있는데 대학교 1학년 2학기 때부터 스마트폰을 썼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아이폰 1이 출시가 됐어요. 앱이 이제 카카오톡이랑 막 토킹탐이라고 해서 말하는 고양이 그런 거 있고 배달 어플들이 막 생겨나기 시작을 했어. LG U+에서 야심차게 배달 어플을 만들었었어요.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당연히 지금 자영업자 하는 분들이 모든 분들이 뭐 쿠팡이츠나 배달의 민족이나 이런 데 당연히 식당 하는데 그거 안 하는 식당도 별로 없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배달 앱이 너무 생소한 거야. 그분들한테는. 그 직접 발로 식당들을 찾아가가지고 가입을 시켜드리고 권유를 했었어야 됐어. 방문 판매를 했었어야 되는 거지. 연고도 없는 친구네 대학교 지역을 갔다고 했잖아요. 대전광역시였어요. 팀장님이 한 분 계세요. 이제 오늘은 가양동에서 하세요. 가양 1동에다가 우리를 떨어뜨려놔. 이제 돌아다니면서 식당들을 문을 두드리면서 그거를 가입을 시키는 일을 했던 거지. 근데 이제 이 알바의 문제는 뭐냐면 시급제가 아니고 능력제예요. 내가 가입을 시키면 인센티브가 떨어지는 그런 구조였던 거예요. 거기다 이제 추가로 <laughs> 또 생소하시겠지만 그때 당시에는 와이파이를 가지고 있는 식당들이 많이 없었어요. 스마트폰이 없었던 시절이잖아. 지금 와이파이가 왜 필요해? 모든 사람들이 다 스마트폰, 뭐 태블릿, PC, 노트북 이런 거 들고 다니면서 작업하지만 가게들의 와이파이가 필요가 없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LG U+잖아. 그래서 추가로 와이파이 가입까지 시키는 거가 우리의 임무였던 거지. 그러면 또 추가로 그 인센티브가 떨어져. 가게 하나만 가입시켜도 알바 월 일당보다 훨씬 많이 벌 수 있다. 이러니까 우리 이제 거기에 꽂힌 거지. 심지어 친구랑 같이 지원도 환영이라고 써있었어. 저희는 20살 여자애 2명이고요. 저희는 꼭 같은 팀에서 일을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지원을 했어. 알바 경험도 별로 없는 20살 애들이 가맹점을 가입을 시킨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방문해가지고 식당 주인분들한테, 사장님들한테 와이파이 설치라고 하면 와이파이가 뭔데요? 그게 왜 필요한데요? 이랬던 시절이야. 여러분들, 특히 대전에 사시는 분들, 지금 가게에 와이파이 지금 이렇게 누릴 수 있는 거? 저의 몫도 한 3%는 있다. 그리고 우리 팀에 20대 후반의 남성분인데 그분은 누가 봐도 영업사원 그 자체인 그런 분이 있었어요. 그냥 그분도 우리랑 똑같은 그냥 알바생이었거든? 근데 프로페셔널하게 셔츠에 이제 슬랙스를 입고 뿔테 안경을 끼고 그분은 하루에 막 가맹을 5개씩 시켜버려. 첫날에 이제 일을 했는데 나랑 내 친구는 너무 어색하고 너무 민망하고 막 그 식당 두드려가지고 사장님 이거 저희 막 이렇게 하면 막 아우 그런 거 안 해요, 나가세요. 문전박대 하시니까 약간 우리를 그지 사기꾼 사이비 취급하시고 점점 의기소침해지는 거야. 더 못 들어가겠고. 그래서 일한 첫날 저희는 가맹점 빵개를 가입을 시켰어요. 팀장님이 처음엔 다 그럴 수 있어요. 처음엔 다 민망하고 그러니까 그럴 수 있어요. 이제 뭐뭐 씨는 어떻게 됐어요? 이랬는데 아 저는 뭐 와이파이 결합 상품은 2개를 가입을 시켰고 와이파이 결합 안 한 상품 2개 가입해서 총 4개 가입시켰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 사람 완전 재능있구만, 완전 에이스구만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그러면서 우리한테 한 30분만 이분을 따라다니면서 이분의 스킬을 배우라는 거야. 약간 영업을 잘하려면 약간 거짓말을 해야 돼. 그분을 보면서 나는 깨달았어. 저희는 LG U+ 본사 직원이고요. 뭐 거짓말을 술술술 해. 이번 미션을 통해서 저희가 정직원 채용되는 그런 신입사원 미션을 하는 신입사원들입니다. 막 그러면서 뭐 그때는 LG 핸드폰을 만들 때였어요. 옵티머스 프라임 이렇게 해가지고 LG에서 핸드폰 회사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스마트폰이 이 세상을 바꿀 겁니다. 엄청난 투자를 지금 쏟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신입사원들을 거대 채용을 했습니다. 스마트폰 시대를 어떻게 자영업자들이 대비를 해야 될 것인가를 이제 저희가 이제 사장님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이 상품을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는 겁니다. 근데 저희는 그런 3개월 무료 이런 말하기도 전에 그냥 사장님이 그런 거 안 해요! 이렇게 다 내쫓았거든요. 거짓말을 줄줄줄 한 다음에 그래서 사장님 걱정하지 마세요. 3개월 무료입니다. 가입비도 없고요. 앞으로 이제 스마트폰 세상에 오잖아요. 사람들이 전화로 배달 주문을 안 할 거예요. 앱으로 주문을 할 거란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사장님이 이제 나중에 이거 가입 안 하면은 아무도 사장님 가게에다가 주문하는 사람이 없을지도 몰라요. 한국은 발전이 빠른 나라예요. 올해가 가기 전에 모든 사람들이 다 스마트폰으로 핸드폰을 바꿀 거예요, 사장님. 그때 되면 늦어요. 지금 가입하셔야 돼. 그러니까 저희가 3개월 무료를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초반 3개월까지는 손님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초반 3개월이 지나면 그때부터는 사람들이 다 스마트폰 쓰기 때문에 주문량이 폭발적으로 늘 겁니다. 사장님이 돈을 낼 때 이게 가치를 보일 겁니다. 이렇게 영업을 하는 거야. 나랑 내 친구랑 뒤에서 와, 저렇게 하는 거구나 이러면서. 그래서 사장님이 이래. 그 뒤에 젊은 여자분들은 뭐예요? 그분들은 신입사원 같아 안 보이는데? 아, 이분들은 대학생 인턴들입니다. 요즘 아시죠? 대학생들도 이렇게 대외 활동을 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3인 1조로 그룹을 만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 친구들을 이끌면서 이제 인턴십을 시키는 겁니다. 똑같은 알바생인데 이제 그분한테 배우는 인턴 사원처럼 우리가 계속 못 팔고 그분만 막 미친 듯이 팔고 이러니까 우리는 이제 맨날 출근할 의미가 없는 거야. 아주 갑자기 어느 날 그분이 우리를 카페로 불렀어. 차라리 선아 씨랑 땡땡 씨는 사장님들한테 불쌍함을 자극을 해라. 그냥 사장님들한테 쫄라라 냅다. 근데 그게 먹히더라. 이거 공짜인데 이거 3개월 뒤에 그냥 해지하시면 되는데 이거 제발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불쌍한 척을 하니까 사장님들이 20살 여자애들이 막 그 여름에 막 땀 뻘뻘 흘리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가입을 시키기 시작을 합니다. 딱 시급 벌이만 할 수 있는 수준으로 이제 하게 된 거죠. 우리 야심차게 방학에 공장에서 일하면서 벌으려고 했는데 제가 그 다음 알바 어디냐? 강남에 있는 딘타이펑에서 알바를 하게 됩니다. 막 공장 알바도 하루 하고 간두고 그다음에 그 LG U+ 그거 가입시키는 거 그거 하다가 돈도 많이 못 벌어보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능력제는 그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시급을 그냥 잘 주는 알바를 해야겠다. 강남에서 알바를 하면은 다른 동네보다 알바비가 다 막 높아요. 지금도 강남역에 딘타이펑이 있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강남역 딘타이펑이 엄청 규모가 컸어요. 근데 내가 여태까지 했던 알바들은 그 카페베네에서 일할 때는 매니저님이랑 단둘이만 일했지? 그 공장 일했지? 유플러스 방판했지? 그러니까 또래들이 바글바글한 그런 알바를 하고 싶은 거야. 다 알바생들의 나이가 다 20살, 21살, 22살. 지금은 이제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졌으니까 그렇지만 그때 당시에는 사람들이 많이 잘 모르는 입맛이 고급인 좀 그런 분들이, 그리고 특히나 강남역에 있잖아요. 큰 룸이 두 개가 있었어요. 회사 임원분들이 이렇게 조용하게 회식을 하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연예인들, 그런 분들이 많이 왔어요. 지금은 사람들이 다 샤오롱바오 뭔지 알지만 그때는 나는 메뉴 이름 외우기도 너무 어려워서 막 샤오롱바오, 샤오마이, 쪽지게 머리 묶어가지고 머리망하고 블라우스 셔츠에 약간 무슨 H 스커트에 커피 스타킹에 로퍼를 신고 그렇게 알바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직까지 기억나는 한 손님이 한 분이 있는데 일주일에 한 번 혼자 와서가지고 약간 내 머릿속에 그 손님의 이미지는 뭐냐면 그 라따뚜이 영화 보면 나오는 그 미식가 알죠? 그 사람처럼 맨날 혼자서 정장 수트를 쫙 빼입고 일주일에 한 번씩 와가지고 혼자서 점심 식사를 하고 가시는 손님이 있었어요. 멋진 회사원처럼 보이는 거여서. 회사원들은 저렇게 점심시간에 와가지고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구나. 근데 내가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그냥 평범한 회사원분은 아니셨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점심시간에 누가 고량주를 먹어요? 한두 잔 정도 이렇게 곁들여서 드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진짜 재밌게 일을 했고, 그리고 그때 이제 처음으로 아, 약간 또래들이랑 일을 하면 이런 재미가 있구나 이런 게 있었죠. 왜냐면 맨날 이제 알바가 끝나면은 딘타이펑 계란볶음밥이 진짜 맛있거든요. 그 맨날 그 계란볶음밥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좀 장사 잘 됐다거나 아니면 뭐 애들이 일을 잘했거나 이럴 때는 또 게살볶음밥을 해주세요. 게살볶음밥 미쳤거든? 그리고 또 뭐가 있냐. 그날 빚은 딤섬이 다 안 나가면은 그거를 또 잔뜩잔뜩 쪄가지고 또 알바생들한테 주세요. 그러니까 이제 막 애들이랑 친해지고 그러지. 그리고 또 그때 거기에 이제 또 잘생긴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그 친구가 이제 배우 지망생인데 키가 막 188에 잘생긴 애가 있으면 또 알바가 너무 재밌잖아요. 근데 나는 맨날 걔 얼굴 <laughs> 구경하고. 그렇게 사람이 바글바글한 알바는 안 좋은 점이 스케줄 근무제니까 내가 <laughs> 그 스케줄이 안 겹치면 그 애를 못 봐. 그래서 스케줄이 그냥 한 일주일에 한 두 번 겹치는데 그 스케줄표 나올 때마다 얘랑 겹치면 너무 신이 나는 거야. 근데 이제 제가 어쨌든 그 알바하면서 그 친구랑 이제 어느 정도 친해져가지고 카톡 친구도 하고 페북 친구도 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나중에 되니까 그 친구는 배우가 된 거는 모르겠는데 모델로 꽤나 잘 나갔어요. 말해도 되나? 막 삼성 광고 찍고 이러더라고. 아무튼 그렇게 잘생긴 친구가 그 알바하는 데 있었답니다. 이 영상을 그 친구가 볼 일은 없겠지? 근데 본다면 고맙다. 너 덕분에 그 알바가 아주 즐거웠다. 아, 이것도 말을 해도 되나? 아니 솔직히 저 지금 결혼도 했고 유부녀고 그거 거의 14년 전 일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말을 해볼게요. <laughs> 그때 이제 두고두고 후회했던 일인데 얘 대화를 하다가 어 너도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공통적으로 뭔가 통하는 그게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걸 계기로 이제 친해졌어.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이제 막 강남에서 밥을 먹자는 거예요. 그럼 자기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식당이 있대요. 어 진짜 당연히 좋지. 무슨 식당인데 뭔데? 근데 걔가 그게 아비꼬라는 거야. 카레집. 근데 제가 여러분 진짜 편식을 안 하고 모든 음식을 다 먹거든요. 근데 제가 유일하게 안 먹는 음식이 카레예요. 네. 그 친구가 자기 아비꼬 너무 좋아한다고 카레 먹으러 가자는데 내가 거기서 아, 미안. 나 카레 싫어해. 나 카레 안 먹어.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몰라. 그 친구 마음 몰라. 근데 내가 너무 단호하게 단카레 이렇게 거절을 하니까 그 친구가 아, 그래? 아, 카레 안 좋아하는구나. 나 카레 안 좋아하는 사람 처음 봐. 이러면서 막 아, 아비코 진짜 맛있는데 아, 아쉽다. 이렇게 하는 거였어요. 어, 다른 사람이랑 먹으러 가. 내가 이렇게 <laughs> 말을 한 거예요. 근데 내가 그렇게 말하고 나서 너무 후회가 되는 거야. 아니, 왜 내가 다른 사람이랑 먹으러 가 이랬을까? 지금 후회가 된다는 건 아닌데 그때 당시에는 정말 두고두고 후회가 됐어요. 그 미남 친구랑 같이 단둘이 밥을 먹을 수 있는 기회인데 내가 카레를 안 먹는다는 이유로 그렇게 단카레 거절해버릴 필요는 없었잖아. 다른 거 먹으러 가자고 했으면 됐는데 내가 왜 굳이 아, 다른 애랑 먹으러 가, 나 카레 안 좋아해 이렇게 말을 했을까? 아무튼 그랬답니다. 그 친구랑 뭔가 있었던 건 아니고요. 그냥 잘생긴 친구와의 기억은 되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억이 있었다. 그 친구는 기억도 못하겠지만은 지금 5개밖에 못 풀었는데 지금 11개가 더 남았어요. 그렇게 할 얘기 없을 줄 알았는데 막상 풀어보니까 너무 재밌다. <laughs> 그 기억이 새록새록 다 나네. 1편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멤버십 가입까지 부탁드려요. 안녕!